아, 끊었다. 아, 야, 오늘은 좀 늦게 올라갈 거야. <laughs>
이거 전부 다 음속으로 올라가는.
아니야. 편집이 있어.
그 부분만 잘라갖고.
어, 그렇지. 드러내고 없애고.
아니, 왜 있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?
어, 그래? 아, 씨발 잘랐는데 벌써. 다시.
승준이 형, 그럼 혁이 형도 빡쳐고 욕하는 거 아니야?
아, 설마.
슈퍼 점프.
어, 가온아, 그건 왜 끊었어?
네, 여기서 미라가 하는 걸 봐가지고.
그거는 랭커고요. 저희는 골드예요.
나도 학살한 걸 봤는데.
저도 류재영 하나 많이 봤는데.
어, 나도 학살 많이 봤어.
저도 줌바 많이 봤는데.
카이저도 봤고. 야, 안 본 눈 산다, 야. <laughs>
이거 약간 됐다. 어우.
앞에 뭐 있냐?
이경, 무슨 감도가 50이라 안 돼. 감도가 왜 50이지?
안녕하세요.
봐봐, 얘네 진짜 많이 때려줘. 방금 벌써 게이지 80이야.
야, 야, 방벽 줘! 나 맞아줄게, 빨리!
없어요, 없어요. 저 형님 아까 이미 있어요.
없어?
개피, 개피, 라인 개피.
오, 좋겠다. 메르시 필인데?
개피, 나이스.
포탑 어디야? 얘네 오른쪽 2층에 쏠져 있거든요?
아! 그거 얘기 듣자마자 죽었다.
알갈.
걔한테 죽었거든.
메르시 필인데, 메르시 필.
아, 나 피삼. 아.
아, 메르시 필 아깝다.
포탑을, 그거, 쪼개줄 수 있어, 오렌지?
이거 정크랫 깨야 되긴 하는데 정크랫 볼게 엄청 많아요. 지금 다 봐야 돼. 있는 거 다 봐야 돼. 다 눈앞에 보이는 거 정크랫 다 잘라줘야 돼.
그래. 포탑 뭐 있어?
저기 정면에 뭐예요?
나 쏘고 있는 중인데, 쏘고 있는 중, 이거가.
뚜까이 같이 있잖아, 저기.
왼쪽 방에도
알갈 알갈 알갈.
필인데요?
아, 샹.
포탑 좀 봐줘요.
EMP 나왔어요. 이번에 들어갈게요.
정크랫 포탑 좀 봐줘.
아, 이거 포탑.
아니, 오케이, 모두 컷.
EMP.
아, 싫어.
야, 죽여!
EMP
야, 이거 잡으라니까?
라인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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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필.
메르시.
들어오는 거, 들어오는 거.
메르시 어딨어? 아, 전형이, 아, 전형이래. 죄송합니다. 아, 안 돼, 안 돼! 오케이, 내가 잡았다!
포탑 포탑.
이거 그냥 여기
아나 가는 중, 아나 가는 중.
야, 이거 죽여!
여기 어차피 붙어 싸우면 되거든요, 그냥.
내가 올라가서 해주고 싶은데,
아, 이거 끝났어요.
어쩌면.
그냥 여기 이렇게 싸우면 돼.
왔잖아. 어이, 귀여워.
지가 알아서 내려오게 돼 있어.
다시
이겼. 올라가지고 싶은데 너무 막 계속 왔는데 피가 안 돌아와서 되게 힘들고 다니는 거야.
드디어 토르비욘을 하고 있어.
이거 EMP 빨리
에이, 뭘 했다고, 에이, 이런 걸 주고 그래. 뭐 했는데?
아, 좋으시면서.
보자, 보기나 하자. 보기나 하자. 뭐 했는데? 아, 이런 거, 에이, 아니야.
역시 자리하고
이걸 죽였잖아. 봐봐, 이거. 안 나오네.
<laughs> 석양하는 거 봐.
아이.
<laughs> 형님, 근데 진짜 캐리력이 라인이 더 있으신 것 같아요. 아, 돌리지.
맞아요.